육칠육이 님, 학교에 어떤 여자애 때문에 잠이 안 와서 듣게 됐습니다. 좋은데 말을 못하겠어요. 말하세요. <laughs> 말해야 돼요. 이거는 뭐 어차피 한 번 사는 거고 뭐 말한다고 죽어요? 그냥 말하세요. 말하시고 말하는 게 뭔가, 아, 딱 생각났어요. 제가 티비에서 김제동 선배님이 이런 비슷한 얘기를 가지고 이제 좋은 말씀을 잘 해주시잖아요. 딱 지금 생각나는 게 딱 똑같은 거였어요. 그럴 땐 말을 해라. 고백하지 않은 상황이면 그런 부담과 책임은 자기한테 있는 거고, 고백하면 그 부담과 선택? 그거를 넘겨주는 거기 때문에 자기는 홀가분해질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참 그게 와닿아가지고. 네. 제가 한 말로 편집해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 사연 드릴게요.